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역시나 굉장히 가성비 좋고 신차 보증도 많이 남아있는 더뉴 케이나인 삼 점 팔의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등록한 이십삼 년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개선형 차량으로 전자식 계기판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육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만큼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고급스러운 블랙 바디에 실내도 블랙으로 톤앤톤이 맞춰져 있는 이쁘고 고급스럽고 거기에 안전성까지 겸비하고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더뉴 케이나인 신형 차량입니다. 삼 점 팔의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이 관리를 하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본넷은 광택 작업은 물론이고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해놓은 차량으로서 정말 빛도 굉장히 많이 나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신형의 개선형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full 엘이디 라이트 장착되어 있는데 라이트까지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범퍼 하단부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기아의 새로운 로고 케이아이엔 기아 마크와 함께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입니다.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이고요. 앞에 쪽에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번호는 이오팔구에 사이육오 번, 차량 번호 사이육오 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옆쪽에서 보셔도 정말 기깔나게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해놓은 보람이 너무너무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 옆에서 봐도 문콕조차 찾아보기 힘든 굉장히 깨끗하고요. 거기에 보시면 휠복원 서비스 모두 다 해 놓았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가져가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네, 뒤로 쭉 넘어가 보셔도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다 비칠 정도로 어, 정말 잘 보이는 차량이죠. 네, 그리고 뒤쪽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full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뒤쪽 라이트도 테일 램프도 full 엘이디고요. 정말 멋지고 이쁜 차량입니다. 전자식 사륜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눈과 빗길에서도 더욱더 편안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크롬 몰딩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면 정말 멋스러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속 안에도 한번 보시면 네, 침수 여부 확인시켜 드리는데 정말 깨끗하죠? 네, 무침수차 보증해 드리고요. 좋은차티비에서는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친필로 서명해드리고요. 거기에 출고하실 때 출고 정비 꼼꼼히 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도 무료로 교환해 드리니까 편안하게 오시기 바라고요. 어, 옆쪽에서 보셔도 깨끗합니다. 안쪽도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도 정말 매력있고 좋은 차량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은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방음에 뛰어나면서 더욱더 안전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을 보시면 밑에 팔걸이, 팔걸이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여기엔 크롬 몰딩과 함께 우드 그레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리어 후드, 네, 리어 후드 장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천천히 보여드려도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 그리고 이렇게 가니쉬도 깨끗하고요. 안쪽에 팔걸이 깨끗하면서 디아이에스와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와 뒷좌석 커튼 버튼, 전동 커튼입니다. 그리고 보조석 전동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거기에 풀 오토 에어컨과 풀 오토 히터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모두 리어 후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 송풍구도 있고요. 천정 보셔도 천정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식의 더뉴 케이나인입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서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넓은 legroom을 자랑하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편안하게 머리까지 이렇게 기대고 있어도 정말 넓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옆쪽에서도 이렇게 손쉽게 커튼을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수동 커튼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앞에 쪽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이 뒤쪽에 있는 디아이에스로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되게 편안한 어, 포지션까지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위에 쪽에는 뒷좌석 전동 커튼이나 보조석에 이 보조석까지, 어, 제가 전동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더욱더 편안한 것 같고요. 풀 오토 에어컨과 풀 오토 히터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송풍구가 있기 때문에, 어, 더욱더 바람을 편안하게 빨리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도 이렇게 많이 넉넉한 차량이고요. 어, 부모님들이 타셔도 아니면 자녀분들이 타셔도 온 가족 모두 다 타셔도 너무너무 편안하면서 안락하고 좋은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량 앞쪽도 한번 넘어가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네, 앞쪽도 이중접합 차음유리 장착되어 있어서 방음에도 뛰어나면서요. 만약에 사고가 나거나 유리가 깨져도 이중접합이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걸이 쪽 리어 후드와 함께 깨끗한 면모 보실 수 있고요. 안쪽에도 이렇게 대시보드며 밑에 리어 후드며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정말 심혈을 기울인 차량입니다. 거기에 차량키 스마트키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좁은 공간에서도 주차와 출차를 할 수 있는 자동 주차 보조 시스템, 자동 출차 보조 시스템, 주차 보조 시스템 두 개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안전하게 좁은 공간에서도 주차와 출차를 하실 수 있고요. 운전석 한번 넘어가 보실 텐데요. 넘어가기 전에 보조석 시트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전동 시트 당연히 있습니다. 가니쉬까지 있고요. 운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운전석도 이중접합 차음유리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운전하시는 운전자분의 체형에 맞게 더욱더 편안하면서 바른 자세로 운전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리어 후드 장착되어 있고 팔걸이까지 정말 깨끗하고요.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지문 인식 기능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지문 인식 기능이 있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조향장치가 있어서 팔이 기신 분 짧으신 분 모두 체형에 맞게 편안하게 조종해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paddle shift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좌측에는 블루투스 기능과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아의 새로운 로고까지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리어 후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시트 상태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니쉬도 깨끗하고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에 쪽엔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거울 쪽, 네, 유리 쪽이죠. 전면을 보시면 에이치유디 시스템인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요. 그래서 앞에 킬로수는 물론이고 내비의 방향과 위치까지 나타내어주는 정말 똑똑한 시스템이라 전면만 보고 운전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밑에 쪽에는 전자식 계기판, 네, 이천이십삼 년식부터 전자식 계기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이쁘기도 하고, 어, 십이 점 삼 인치의 광활한 전자식 계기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어, 거기에 이 차량 계기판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이 옆쪽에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바꾸실 수 있는데요. 셋업을 누르시면 이렇게 차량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쪽에 보시면 네, 클리스터, 클리스터를 눌러보시고 화면 테마 선택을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은 드라이브 연동인데요. 요거 말고 클래식 에이비씨 다이나믹 있어요. 요거 중에서 뭐 지금은 클래식 이게 A고요. B로 한번 바꿔보시면 이게 B, 이게 C, 그리고 다이나믹은 굉장히 이쁩니다. 네, 이렇게 광활한 평온이 펼쳐지는 바로 그런 이쁜 전자식 계기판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맵으로 한번 들어가시면 네, 내비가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렇게 네, 터치까지 가능하고 이분할까지 됩니다. 크게도 보실 수 있고 이분할도 되고요. 후방 카메라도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까지 선명히 나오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돌리시면 핸들 조사각까지 이렇게 모두 다 노란색 부분으로 나타내어질 정도로 정말 주차하시는 데까지 어, 안전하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더욱더 이쁜 거는 이쁜 거보다 안전한 거죠. 네, 이렇게 사방이 다 보이는 around view가 쓰리디로 되어 있습니다. 입체감 있고요. 거기에 이렇게 사각지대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안전한 주차까지 가능할 것 같고요. 밑에 쪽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열선 핸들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쪽으로 내려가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과 어, 유에스비 단자와 시거잭 단자 있고요. 아, 그리고 그 위에 쪽에 이렇게 환기, 공기청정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밑에 쪽도 내려가시면 리어 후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전자식 계기판과 주차 모드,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디아이에스가 있어서 내비를 디아이에스로도 조정 가능하니까 터치랑 디아이에스 두 개 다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한번 눌러보시면 커튼, 전동 커튼이 잘 올라가고 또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카드 끼우는 곳과 함께 기아 커넥트 시스템과 에스오에스 기능까지 있습니다.
기아 커넥트 시스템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원격 조정이 되니까 차 밖에서 시동을 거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를 한번 보시면 네, 여기 밑에 각종 키 중에 셋업을 한번 눌러보시고요. 차량 버튼을 또 눌러보시고 이쪽에 이제 여러 가지 메뉴가 많은데요. 뭐 한 가지를 보시면 뭐 주차 안전, 뭐 주차 안전을 봐볼까요? 주차 안전 이렇게 보시면 카메라 설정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어, 그리고 하나 더 뭐 주행 편의 뭐 이런 거를 눌러보시면 앞에 고속도로 설정 속도와 차간거리에 맞춰 차로를 유지하며 주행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설명과 함께 애니메이션까지 나타납니다. 그래서 더욱더 설명서가 없이도 이 차 안에 설명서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만나보신 차량은 굉장히 깨끗하면서 관리가 잘 돼 있는 더뉴 케이나인 삼 점 팔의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입니다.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등록한 개선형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서 온 가족이 모두 다 탄다고 생각을 하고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와 실내 클리닝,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까지 마친 후 휠복원까지 완료한 차량으로 준비를 합니다. 네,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탁송 받으시는 분들이나 홈서비스 받으시는 분들이 불편한 점이 없도록 열심히 노력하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라고요. 어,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무료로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 계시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더뉴 케이나인 신형 차량입니다. 삼 점 팔의 베스트 셀렉션 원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등록한 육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팔 년 삼월까지 보증이 남아있고요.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남아있으니까 정말 편안하게 돈 들어가지 않고 편안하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어, 거기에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온 가족 모두 다 더욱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사천이백삼십만 원이라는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있는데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 전화 주셔도 환영하고 있습니다. 네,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어, 그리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